춤을 추면 안 되는 멈춤이라는 춤이죠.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대단한 친구입니다. 예. 뒤로 자리로. 예, 잘했어요. 예. 자, 스파이더맨 갑니다. 거미줄을 받아라. 특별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무대에 있는 여섯 명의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배꼽 수구리. 경상도 아이들만 알아듣습니다. 예. 자, 이제 한 명만 예, 선물 받습니다. 박수는 여러분들의 함성과 박수. 레벨기 켜주시고요. 예, 레벨기 가장 많이 올라가는 먼저 하고 있습니다. 지정한테 여기 여기 예, 전달. 예, 언니가 주네요. 받으세요 여기. 예, 드세요. 사탕 드세요. 사탕 드세요. 예, 사탕 드세요. 자, 마지막 기쁨의 댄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이 안 좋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랑스럽죠? 예, 전국에 산재되어 있는 우리 낙안의 멸치가 우리 마산의 또 명물이라는 걸 여기서 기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RPG 댄스 페스티벌 우리 아이들이 먼저 그 포문을 열어드린 이유 우리 RPG 시범단의 공연을 함께 하실 텐데요. 여러분 눈 크게 뜨시고 혹시 자, 김정임 협회장님의 지도 아래 시범단 A팀입니다.